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KTV 종합뉴스입니다. 한국과 미국 통상장관이 26일 오후 한미 자유무역협정 쟁점을 논의하기 위한 첫 공식 접촉을 가졌습니다. 김종훈 통상교섭본부장과 론 커크 미 무역대표부 대표는 이날 미국 샌프란시스코 모처에서 만나 한미 통상장관회담을 진행했습니다. 양국이 한미 FTA 쟁점을 타결하기 위한 실무협의를 열어 내달 중순 서울에서 개최되는 주요 20개국 정상회의 이전에 마무리하기로 지난 5월 합의한 뒤 양측 통상장관이 직접 만난 것은 이번이 처음이어서 회담 결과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한국 측은 일단 미국 측의 요구사항을 공식적으로 접수하면 검토해보겠으나 FTA 협정문은 절대 고칠 수 없으며 쇠고기 문제는 FTA와는 별개의 문제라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내달 2일 미국의 중간선거가 예정돼 있어 이번 통상장관 회의에서 실무협의가 타결되거나 급진전될 가능성은 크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뉴저지 서로돕기 센터가 명문대학 및 명문고등학교 진학 세미나와 무료 내일 강좌를 개설하고 한인동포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촉구했습니다. 김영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뉴저지 서로돕기 센터는 한인 이민 생활이 큰 관심사인 아이들의 교육에 관해 명문대학교 진학과 명문고등학교 진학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프라임 에듀케이션 대표 이재현 씨가 세미나 강연을 맡아 진행하게 됩니다. 이재현 씨는 명문대학교나 고등학교를 진학하기 위해 SAT 점수를 올리는 방법이나 학교 성적을 올리는 세미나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학부모가 자녀의 학업에 있어서 어떠한 시각으로 바라봐야 하는지, 공부를 하는데 아이의 주위 환경을 점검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세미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지역의 교육에 대한 관심이 높으신 분들을 모시고 그분들의 자녀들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학업들을 잘 성취할 수 있도록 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명문대학 및 명문고등학교 진학 세미나는 10월 30일 토요일 오후 8시부터 10시까지 진행될 예정이며 간단한 프레젠테이션 이후 각자의 가정 환경과 자녀의 상황에 따라 상담도 실시할 예정이어서 자녀의 학업에 관해 고민이 있는 한인 학부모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될 전망입니다. 또한 맨하튼 헤어파티 24 김지희 원장이 진행하는 무료 네일 직업훈련 과정이 내달 1일 개강할 예정으로 현재 2기 수강생들을 모집 중에 있습니다.
2달 동안 11월, 12월 초급 디자인, 초급 그 수강을 하시고 난 뒤에는 실크하고 또 칼라젤 또 수강이 들어가니까.
명문대학 및 고등학교 진학과 무료 네일 직업훈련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서로돕기센터 201-638-2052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MKnews 김영석입니다.